특이하게 아픈 사람 있으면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꾀병이 씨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보는 독방이 기다립니다. 저는 아빠를 들고 다니는 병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겁니까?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뒤꿈치로 걷죠. 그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뒤꿈치로 올라갔다 내려오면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해야 돼, 해야 돼. 아! 아! 아, 힘들어. 힘드십니까? 잠깐 쉬고 있는 겁니다. 아, 오, 오, 오. 축하합니다. 아빠를 들고 다니는 병이 고쳐졌네요. 저는 무표정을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 무표정이요? 저는 이렇게 계속 표정을 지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열바다. 세상에서 가장 추운 바다는 썰렁해. 오리가 얼면 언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닭은 후다닥. 축하합니다. 무표정을 못하는 병이 고쳐졌네요. 아재 개그 으이씨. 저는 극한의 추위를 느껴 온몸이 떠는 병이 있습니다. 떨림이 안 멈춥니까? 예, 그렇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그럼 저를 따라오겠습니다. 예, 여, 여긴 어디죠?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온도 올려. 으, 어, 어, 어우, 더워. 오, 더워. 축하합니다. 몸을 떠는 병이 고쳐졌네요. 아, 숨 막혀. 나가게 해줘!